오늘도 이 자리에 모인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날이 지날수록 바람이 점점 차가워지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아까 잠깐 나갔다가 왔는데요. 바람이 너무 차가운 것 같습니다. 오실 때 많이 추웠죠? 안 추웠습니까? <laughs> 어, 차가운 바람을 맞으면서 또다시 겨울이 시작되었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겨울이 다시 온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어, 제가 아는 분이 보내주신 글귀가 생각이 났는데요. 어, 소개해드리면요. 제목은 만추의 시간. 만추의 숲길은 귀와 코로 걷습니다. 가슴에 불 지피던 찬란한 단풍도 이젠 재가 되어 밟힙니다. 바스락바스락 낙엽 밟는 소리와 마른 풀내음 속을 귀와 코로 걷습니다. 계절의 경계를 따라 난 이 길은 세월의 길과 이어질 것입니다. 어두워지기 전에 모두 부지런히 이 길을 가야겠지요. 숲의 시간을 지나 마침내 영원 속으로 나아갈 때까지 말입니다. 어, 이 글을 보면서 저는 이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만추의 숲길을 귀와 코로 걷는다. 단순히 풍경을 묘사하는 것이 아니라 청각과 후각으로 자연을 느낀다라는 표현입니다. 내면의 고요와 삶의 본질을 깨닫는 순간을 암시한다라는 것을 보여주죠. 가슴에 불 지피던 단풍도 이제 재가 되어 밟힌다. 시간의 흐름, 점점 쇠락해가는 시간의 흐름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한때는 뜨거웠고 불타오르던 열정과 그 순간도 결국 사라지고 흔적만이 남는다. 과거의 일부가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겨-, 계절의 경계를 따라 난 이 길은 세월의 길과 이어질 것이다. 오늘 차가운 바람을 맞으면서 딱 이 부분이 생각이 났습니다. 계절의 경계를 따라서 난 이 길, 세월의 길과 이어질 것이다. 계절과 계절이 이어지고 시간과 시간이 이어진다. 시간의 흐름, 계절의 연속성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어두워지기 전에 부지런히 이 길을 걸어가야겠지요. 삶의 여정을 적극적으로 살아내야 한다라는 메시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간의 소중함을 여기는 태도이지요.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가야 합니까? 숲의 시간을 지나 마침내 영원 속으로 나아갈 때까지. 인생의 숲을 지나서 하나님의 무한한 시간 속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우리를 부르시는 그날까지 하나님을 향해서 이 시간을 온전하게 사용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 글을 읽고 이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그리고 결론적으로 이렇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시간의 순환 속에 놓인 삶의 모든 순간을 감각적으로 체험하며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냥 시간이 흘러가는 것을 지켜보는 것이 아니라 시간 속에서 우리가 눈으로 보고 감각적으로 경험하는 것을 입체적으로 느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연을 통해서 하나님의 섭리와 창조를 묵상하고 시간의 흐름 속에서 인간의 유한함, 우리에게 한계가 있다라는 것을 인정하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영원한 생명을 향한 소망을 품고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지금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 속에서 시간의 흐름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낙엽이 떨어지듯이 인생의 길을 걸을 때 다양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죠. 수많은 일들 가운데 일어나는 심령의 변화, 그리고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는 만남 가운데 일어나는 감정의 변화. 낙엽이 쌓인 숲길이 그 사람이 가야 할 길을 알려주듯이 우리의 인생의 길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가 가야 할 길을 알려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인생의 길 가운데 우리가 경험하는 모든 사건들의 삶의 의미와 목적을 찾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인생 그리고 우리에게 주어진 이 시간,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선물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 주어진 이 모든 시간, 우리 모두에게, 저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허락되신 값진 은혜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시간의 순환, 계절의 순환, 모든 순환 속에서 빚어지는 우리의 일상의 모습들, 저에게만 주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 있는 한 사람에게만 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주신 것임을 믿고 우리가 살아가는 일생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보편적이고 귀한 선물임을 믿으시는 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 본문의 시작, 오늘 본문의 시작은 이것을 먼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 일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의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다 하리니. 자, 열 처녀가 누구를 맞으러 나갔다고 하죠? 신랑을 맞으러 나갔다고 합니다. 자, 이 말씀에서는 미련한 자들과 슬기로운 자녀들을 구분하지 않습니다. 슬기롭든지 그렇지 않든지 신랑을 맞이하는 똑같은 상황이 그들에게 주어졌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상황 가운데 그들은 똑같은 동일한 행동을 취하죠. 본문 삼 절과 사 절을 보시면 미련한 자들 등잔을 가졌다고 합니다. 사 절을 보시면 슬기 있는 자들도 기름을 담아 등잔을 함께 가지고 갔다고 합니다. 미련한 자들과 슬기로운 자들이 똑같이 준비하고 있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열 명 모두 똑같이 준비했습니다. 자, 그리고 본문 오 절을 보시면 신랑이 더디 온다라고 합니다. 자, 신랑이 더디 왔을 때 이 열 명의 처녀들 어떻게 했습니까? 모두 어떻게 했죠? 다 졸며 잤다고 이야기합니다. 신랑이 도착해야 될 시간에 도착하지 않았습니다. 너무 늦으니 이 처녀들은 기다리다가 지쳐서 잠이 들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열 처녀들에게 일어났던 공통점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신랑을 맞이하러 나갔다. 등잔을 준비했다. 다 졸았다. 자, 저는 여기에서 열 명의 처녀에게 동일하게 주어진 상황, 신랑을 맞으러 나아간 이 상황을 우리에게 큰 의미를 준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에게 시간을 동일하게 주셨듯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님의 몸된 교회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곳에 와서 예배하고 기도할 수 있도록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셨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기도하고 싶을 때 언제든지 와서 기도할 수 있고 언제든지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고 이곳에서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들에게, 우리 모두에게 믿음의 동역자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여기에 모여있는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동역자로 허락해 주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사용하셔서 서로의 다름을 연합하게 하여 더 아름다운 교회 공동체로 세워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외에 또 우리들에게 허락하신 것이 있습니다. 가족을 허락하셨고요. 건강을 허락하셨고 일상을 살아가면서 누릴 수 있는 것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일상을 살아가며 소중한 것들이 우리에게 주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때때로 오늘 말씀에 나오는 미련한 여인들과 같이 행할 때가 있습니다. 본문 삼 절과 사 절, 십 절과 십일 절 이 말씀은 똑같이 신랑을 맞이했고 똑같이 등불을 준비했고 똑같이 기다리다가 잠이 들었던 이 슬기로운 여인과 미련한 여인들의 차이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삼 절과 사 절을 보시면요. 삼 절과 삼 절, 사 절을 보시면 어떤 차이점이 있습니까? 자, 슬기로운 여인들은 기름을 어떻게 했다고 하죠? 가졌다. 가졌다. 준비를 했다고 합니다. 자, 삼 절에 미련한 여인들은 기름을 어떻게 했다고 합니까?
준비하지 않았다. 가지지 않았다. 자, 십 절, 십 절 보시면 슬기로운 여인들, 여기서는 미련한 여인들이 나오는데, 자, 어, 미련한 여인들은 전반절에 기름을 가로, 기름을 사러 갔다고 합니다. 슬기로운 여인들은 기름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이곳에서 차이는 슬기로운 여인들은 잔치에 들어가게 되고 미련한 여인들은 잔치에 들어가지 못했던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십일 절, 십일 절을 보시면 이 처녀들 잔치에 들어가고 싶지만 잔치에 들어가지 못하고 기름이 없었기 때문에 때를 놓쳤기 때문에 어떻게 했다고 합니까? 그냥 문을 두드렸다고 합니다. 그냥 문을 두드렸다고 합니다. 동일한 상황 가운데 이런 차이가 있었던 것입니다. 무엇을 보여주는 것입니까? 신랑을 어떻게 기다릴 것인지, 무엇을 준비할 것인지 일상을 살아가면서 깊이 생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미련한 여인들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혹시 우리의 모습이 이렇지 않습니까? 동일하게 주신 것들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시간들, 인생의 모든 상황들, 그 시간들과 상황들 가운데 주님이 원하시는 의미 깊이 생각하지 않고 그냥 시간을 흘려보내지 않습니까? 하루하루 주어지는 시간을 그냥 흘려보낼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주어진 환경, 눈에 보이는 환경만을 바라보며 삶에 대한 좌절로 낙담만 하고 있진 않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은혜, 은혜로 생각하지 못할 때도 있지 않습니까? 아니, 이 불안정한 사회에서 살아남기 위해 하나님께서 주신 일상의 기쁨을 누리기보다 앞만 보고 달려나가기만 하거나 경쟁사회에서 살아남기 위해 치열하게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면 일상 그리고 시간 이외 다양한 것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의 의미를 잃어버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 성공을 위해서 달려나가기만 하는 것이 우리의 삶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깊이 생각하지 않고 시간이 흘러가는 대로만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죠. 어떨 때는 사람의 눈에 기뻐하는 행위만 보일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이 주신 이 일상, 하나님의 몸된 공동체, 믿음의 형제들 간의 관계, 그 외의 모든 것들 안에서 이루실 하나님의 참된 의미를 잊어버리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하나님이 부르시는 그날까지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 우리가 무엇을 준비할 것인지 깊이 생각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왜 우리에게, 왜 우리에게 이러한 미련한 여인들과 같은 모습이 나타나고 있을까요? 본문 십삼 절, 십삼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깨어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뭐라고 하셨죠? 깨어있으라, 깨어있으라. 자, 이 말은 그냥 단지 잠에서 깨어나라고 하는 말이 아닙니다. 우리의 태만과 게으름으로 인해서 파괴적인 재난이 오기 전에 미리 준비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좀 깨어있으라, 이것은 어느 한 때만 깨어있는 것이 아니라 인생이 시작된 시점부터 하나님이 부르시는 그날까지 계속해서 깨어있으라고 하는 것입니다. 살아가는 동안 항상 영적으로 깨어있으라고 하는 것이죠. 이 말씀을 첫 번째로 접하는 마태 공동체, 마태복음을 접하는 공동체, 그들에게도 이런 문제가 있었습니다. 곧 온다고 믿었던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 점점 느려지, 늦어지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많은 시간이 지나도 말씀하시는 예수님이 다시 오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던 초대교인들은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교회 지도자들 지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재림을 기대하지 않고 그냥 막연하게 기다리기만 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처음부터 말이 되지 않는 이야기라면서 신앙을 버리고 교회를 떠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미련한 여인들이 마태 공동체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어리석은 여인들, 신랑이 되시는 예수님이 언제 올지 몰랐습니다. 슬기로운 여인들도 언제 올지 모르는 것은 마찬가지였습니다. 하지만 이들의 차이, 슬기로운 여인들은 깨어 있었지만 미련한 여인들은 깨어서 준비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아마 미련한 여인들도 깨어 있었다면 기름을 미리 준비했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언제 오실 줄 알고 있었다라면, 그 재림의 때를 알고 있었더라면, 신랑이 언제 오는 때를 알고 있었더라면 기름을 넉넉하게 충분히 준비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 때를 알지 못했기 때문에 준비하지 않았던 것이죠. 때를 모르기 때문에 처음에는 경각심을 가지고 준비를 했지만 그들의 신앙은 점점 무뎌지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때를 기다리는 신앙이 점점 약해지기 시작했다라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깨어있다라는 것은 무슨 말인지 알, 알겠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일상 동안, 일생 동안 늘 깨어 있어야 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시간들, 그리고 공동체 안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들, 우리 일상 가운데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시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깨달아야 하는 이 깨어나는 삶, 이 깨어나는 삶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 것일까요? 본문 삼 절 사 절, 삼 절 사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미련한 자들은 등을 가지되 기름을 가지지 아니하고 슬기 있는 자들은 그릇에 기름을 담아 등과 함께 가져갔더니. 자, 우리가 이 말씀에서 주목해야 되는 것은 등잔과 기름입니다. 두 가지입니다. 등잔과 기름. 어, 이 말씀을 주석에서 이렇게 해석했습니다. 등잔과 기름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요. 이 비유에서 등잔이 외형적인 신앙을 의미한다면 기름은 성령과 같이 신앙의 생활, 내면적인 거룩함과 생명력을 의미한다고 볼 수가 있다. 자, 무슨 말입니까? 등잔이 무엇을 의미한다고 했죠? 외형적인 신앙, 외형적인 신앙, 눈에 보이는 신앙, 예배드리는 것, 봉사하는 것, 헌금하는 행위, 눈에 보이는 모든 신앙의 행위들을 등잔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기름은 무엇을 의미한다고 했습니까? 내면적인 것, 신앙의 내면의 거룩함, 깊은 말씀 묵상과 기도를 통해서 형성된 내면적, 내면의 성숙함, 내면의 성숙함으로 인해서 나오는 삶의 인격. 슬기로운 여인들이 기름을 달라고 하는 미련한 여인들에게 했던 이 말이 우리의 심령을 찌릅니다. 구절을 보시면 슬기 있는 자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너희가, 우리와 너희가 쓰기에 다 부족할까 하노니. 기름을 너희와 함께 쓰기가 너무나도 부족하다라는 것입니다. 이 기름은 너희에게 줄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면적인 우리의 신앙, 너희에게 줄, 다른 사람에게 줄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전에 옥한흠 목사님이 설교를 하시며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소아시아 지역 일곱 개 교회를 설교를 하시는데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우리 교회를 뭐라고 볼지 생각할지 그리고 뭐라고 할지 굉장히 두려운 마음이 들었다고 합니다. 생명을 살리는 일을 많이 감당했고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뜨겁게 기도하는 그 교회의 모습을 보고 하나님이 뭐라고 하실지.
나중에 하나님께서 내 목회, 자신의 목회, 이 옥한흠 목사님의 목회를 보고 뭐라고 할지 두려웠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서 많은 사람들은 분량에 치우친다, 분량에 치우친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많이 모이는 것, 눈에 보이는 온전한 이런 눈에 보이는 형상들, 성령의 역사의 단편적인 한 면을 마치 전부인 것처럼 여긴다라고 하는 것이죠. 눈에 보이는 것들만 온전한 것이고 전부라고 이야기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무엇을 이야기하는 겁니까? 하나님께서 보시는 온전한 신앙은 말씀으로 변화되고 기도로 자신을 성찰하고 내면의 온전함이 삶의 행위로 드러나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보시는 온전한 신앙, 말씀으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기도로 자기의 삶을 되돌아보는 것입니다. 기도로 하나님과 대화를 하며 내 신앙의 모습이 어떤지 성찰하는 것입니다. 내면의 온전함, 삶의 행위로 드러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불을 밝히는 등잔에 많은 관심을 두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등잔이라는 신앙에 몰두하고 있죠. 그래서 마지못해 예배 드릴 때가 있습니다. 직분자이니 어쩔 수 없이 예물을 드릴 때가 있습니다. 어쩔 수 없이 봉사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와 반대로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리는 마음으로 주님의 몸된 교회에 봉사하고 교회를 섬기는 분들도 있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 주신 은혜라는 믿음을 가지고 전심을 다하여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는 분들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고 하나님을, 하나님께 기도하며 기다리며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심령에 오게 해달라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는 분들도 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기름이라는 성령의 충만함으로 등잔이라는 외형의 신앙이 온전하게 세워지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신앙으로 깨어있다라는 것, 신앙으로 깨어있다라는 것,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이다라는 믿음입니다. 은혜를 기대하고 기도하고 기다리는 마음으로 예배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이런 마음으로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큰 은혜를 허락해 주심을 믿습니다. 이 모습이 깨어있는 신앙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질적인 신앙에 더 관심을 가지고 이곳에 집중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삶에 적용하시기 바랍니다. 그 뜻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삶의 인격을 올바로 세워나가시는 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깨어있다라는 것 쉬운 일이 아닙니다. 깨어있다라는 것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 짧은 시간도 집중하기 힘들고 이 짧은 시간에도 우리가 잠에서 깨어나기 힘든 것처럼 우리가 이 평생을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신앙을 가지고 깨어있다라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왜 그럴까요? 왜? 내적인 영향, 자신의 의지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본문 삼 절, 본문 삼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미련한 자들은 등을 가지되 기름을 가지지 아니하고. 자, 후반절에 미련한 자들이 기름을 어떻게 했다고 하죠? 가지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가지지 않았다. 그들 스스로 가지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가지지 못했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못한 것과 가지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은 완전히 다른 말입니다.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그냥 이만하면 됐다라는 것이죠. 이만하면 됐다라는 것이죠. 신랑이 늦게 오면 얼마나 늦게 오겠냐며 그냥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이 등잔에 있는 기름이면 충분하다라는 것입니다. 여분의 기름 없어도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준비도 안 해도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옆에 있는 사람에게 빌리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모습이 생각이 납니까? 아이성을 정탐한 정탐꾼, 정탐꾼들의 말이 생각이 납니다. 여호수아에게 뭐라고 이야기를 했죠? 칠 장 삼 절을 보시면 모든 백성을 아이성으로 보내는데 수고롭게 하지 마소서, 수고롭게 하지 마소서. 그냥 소수만 보내면 된다라는 겁니다. 수고롭게 하지 말자라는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도 이러한 모습이 있죠. 그 정도 예배드리면 됐다고 합니다. 그 정도 기도하면 됐다라는 것, 그 정도 섬기면 됐다라는 것, 뭘 힘들게 더 하냐. 물론 사람들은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고 바쁘면 그럴 수도 있다, 힘들면 그럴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이 말, 당사자의 신앙은 어떻게 될까요? 이 말로 그 당시는 위로받을 수는 있습니다. 그래, 내가 너무 바쁘기 때문에 그럴 수 있지. 위로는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당사자의 신앙, 그 당사자의 신앙은 어떻게 될까요? 신앙의 내적인 성장 방해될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천이십사 년이라는 이 시간을 우리 모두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동일하게 허락해 주신 이 시간, 깨어있는 신앙으로 살아왔는지 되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동일하게 허락하신 이 일상, 하나님의 말씀을 기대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리는 그러한 마음으로 살아왔는지 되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귀한 시간들, 우리의 일상의 시간에서 떼놓고 하나님을 향한 신앙을 올바로 세워나가기 위해 발버둥을 쳤는지 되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아니면 그냥 흘러가는 시간에 우리의 몸과 마음을 생각을 맡기고 흘려보내진 않았는지 여러분들의 신앙을 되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대림절 기한 우리의 신앙과 삶의 열매인 언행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드러나기를 원합니다. 짧은 시간 우리가 만들어 놓은 이 신앙의 형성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일상 가운데, 이 모든 시간 가운데, 우리가 태어난 이 모든 시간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신앙을 가지고 많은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영향을, 온전한 영향을 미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남은 한 해 시간을 그냥 흘려보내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냥 흘려보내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은혜가 무엇인지 기억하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은혜가 무엇이 있을까 기대하는 마음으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온전한 신앙인이 되어 되기 위해 마음과 생각을 지키고 깨어있을 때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그날 주님께서 크게 칭찬해 주실 줄 믿습니다. 깨어있는 신앙인이 되어 매일매일 부어주시는 은혜를 누리며 내적인 신앙을 잘 세워나가는 복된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